네, 컴퓨터 수리 잘하는 컴도리입니다. 오늘은 쌍문동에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레노버 노트북인데요. 왜 애초에 SSD 하드가 설치가 안 되는지는 모르겠는데, 원래 윈도우 10에는 SSD 설치하시는 게 속도 면에서도 굉장히 좋아요. 안정성도 노트북은 좋고요. 그래서 이제 SSD 교체를 하시려고 가져오셨는데, 이거는 직접 방문하신 거예요. 네. 레노버 노트북인데 딱 보면은 왜 이렇게 관리가 됐는지 모르겠는데 굉장히 구형 같죠? 우선은 이제 교체를 하려면 예전에는 옆에만 살짝 나사만 풀어주면 바로 교체가 가능했는데 요즘에는 그게 안 돼요. 그냥 거의 너무 얇아가지고 이제 거의 대부분 뒷판을 분리를 하든가 아예 분해를 다 해야 되는 경우가 많아요. 이 경우는 이제 뚜껑을 뭐 나사를 뒤를 다 풀어가지고 이제 뒤 뚜껑을 제거를 먼저 해야 되는 거였고요. 뭐 이거 어차피 조금 아시는 분들은 아마 쉽게 조치가 가능할 거예요. 이제 그 다음에 이제 뒷판 이제 분해를 하면 이제 여기에 기존 하드가 보이시죠? 웬디 거네요. 이제 이거를 조립 부분을 이렇게 나사만 조금씩 풀어주면, 나사만 이렇게 풀어주게 되면 바로 풀려요. 그리고 틀을 분리를 하고 다시 이제 SSD의 틀을 조립을 해가지고 이제 다시 이렇게 조립을 하는 거죠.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제 틀에 조립이 됐으면 뭐 이렇게 이런 식으로 다시 원래대로 그냥 박아만 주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노트북에 SSD 교체를 하려면 제일 일이 되는 게 바로 이거예요. 뒷판 분해하는 거. 이 뒷판 분해하는 게 일이거든요. 이것만 분해 잘 하시면 80%는 성공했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나서 이렇게 교체하고 나서 이제 여기서 끝이 아니죠. 당연히 윈도우 재설치도 해야죠. 원래가 윈도우 10이 설치되어 있었고 윈도우 10으로 다시 한번 설치를 해드렸어요. 그러면 속도 면에서는 굉장히 빨라져요. 한 두세 배는 빨라지고요. 모든 실행하는 속도가 두세 배는 빨라져요. 이렇게 인터넷 창이나 뭐 프로그램 실행하는 <clears throat> 것도 이렇게 팍팍 열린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거는 내가 사용하면서 체감적으로 느낄 수 있는 최고의 업그레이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해되시죠? 예, 이상 컴돌이었습니다.